어, 사람의 일이라고 하는 어, 천양희 님의 이 시가 있어요. 이 시를 보면 어, 그는 이렇게 시를 어, 써 있, 썼습니다. 고독 때문에 뼈 아프게 살더라도 사랑하는 일은 사람의 일입니다. 고통 때문에 속 아프게 살더라도 이별하는 일은 사람의 일입니다. 사람의 일이 사람을 다칩니다. 사람과 헤어지면 우린 늘 허기가 지고 사람과 만나면 우린 또 허기집니다. 언제까지 우린 사람의 일과 싸워야 하는 것일까요? 사람 때문에 하루는 살만하고 사람 때문에 하루는 막막합니다. 하루를 사는 일이 사람의 일이라서 우린 또 사람을 기다립니다. 사람과 만나는 일, 그것 또한 사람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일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일인데 사람을 사랑하는 일과 이별하는 일입니다. 어, 사람과 만나고 헤어지는 일, 하루하루를 사는 일이 사람의 일입니다. 어, 일을 하고 먹고 마시고 잠을 자고 운동하고 취미생활하고 쇼핑하고 놀러가는 모든 일 등등이 다 사람이 하는 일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본문을 보니까 사람의 일에서 돌아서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사람의 일에서 돌아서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사람이 살아가고 있는 모든 일상생활을 생활하라는 것을 뭐 포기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뭐 삶의 행복을 포기하고 직장을 포기하고 뭐 생업을 포기하고 여러분의 삶을 포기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사람의 일에서 돌아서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그 의미와 목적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본문에 등장한 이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가 좀 이런 부분들을 깊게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로 최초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한 그러한 제자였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놀라운 신앙 고백을 한 베드로에게 사람의 일에서 돌아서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람의 일에서 돌아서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지나가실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제자들에게. 그랬더니 제자들이 이런 대답을 합니다. 아, 예, 예수님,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그렇게 말하던데요. 또 어떤 사람은 아니야, 엘리야라고 말합니다. 엘리야 선지자 알죠? 엘리야. 또 어떤 사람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예수님한테 얘기한 것이죠.
예수님께 또 묻습니다. 그래? 그렇다라고 한다면 너희들은 나를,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렇게 물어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대답을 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베드로는 온 이스라엘 백성이 기다렸던 메시아 곧 그리스도가 예수님인 것을 알고 이렇게 놀라운 신앙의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삼십일 절 이렇게 쭉 보면 말씀이 나와 있죠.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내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살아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랬더니 그 말을 들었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을 합니다. 항변. 이 항변이라고 하는 말은 따지고 드는 거죠. 따지고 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부인하면서 대들며 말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신다라고 하는 그 말은 이건 말도 되지 않는 말, 말도 안 되는 말입니다. 절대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 이렇게 대답하면서 대들었어, 대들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꾸짖으시며 삼십삼 절에 여러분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우리 한번 삼십삼 절 여러분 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사탄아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사탄아 물러가라. 예수님은요, 예수님에 대해서 메시아요 그리스도로 고백한 이 베드로에게 갑자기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고 책망하면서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지금 여러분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을 들었던 이 베드로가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그 당시 백성들이 바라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있었어요. 그 뭐냐면 첫째는 정치적인 문제로 로마의 식민지에서 구원받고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를 다시 회복하는 것. 이것이 이스라엘의 꿈이었습니다. 첫 번째 꿈. 두 번째는 뭐냐면 경제적인 문제로 너무너무 가난했고 굶주리고 어, 없이 살고 그래서 가난과 굶주림에서 구원받고 해방되는 것이 그들의 꿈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칠병이어의 기적으로, 기적으로 사천 명을 먹이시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 열두 광주리를 막 남기게 하시는 그러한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맹인을 데려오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눈에 침을 뱉으시고 안수하면서 그 맹인의 눈을 뜨게 그렇게 은혜를 주셨어요. 또 벙어리와 앉은뱅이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이 병든 이 병든 부분들을 다 고쳐주시고 어, 귀신 들린 자를 다 귀신 다 내어 쫓아주시고 온전하고 회복되게 그렇게 예수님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능력과 기적을 본 베드로와 제자들은 그리고 무리들은 환호하면서 어, 예수님께서 왕이 되어서 로마의 압제와 고통에서 구원해 주기를 간절하게 기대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최고의 인기와 환호를 받고 있었고 또 백성들은 예수님이 왕이 되기를 모두 다 바랬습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건 뭐예요? 완전히 찬물을 끼얹는 그러한 말씀인 것이죠. 제자들과 백성들의 기대를 완전히 꺾어버린 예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제자들이나 백성들이 그래 맞아 내가 왕이야, 왕이 돼가지고 로마의 그, 학, 뭐 그 학대받은 모든 것들 내가 다 제거해주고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신 것이죠. 이 베드로는 이 말씀을 들었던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고 받아들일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메시아가 왕으로 등극하지 않고 고난을 받고 죽는다는 말씀에 베드로는 그대로 항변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람의 일만 생각한다라고 그 베드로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하면서 책망하셨던 것이죠. 사람의 일은 이스라엘 백성을 로마에서 구원하고 그리고 가난하고 굶주렸던 이 백성들, 고통받는 백성들을 잘 살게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사람의 일이지요. 사람의 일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일도 아주 귀중하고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사람의 일만 생각한다고 책망하셨을까요? 첫째는 여러분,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 것은 사탄의 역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꾸짖으면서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이렇게 여러분 말씀하셨을까요? 사탄의 역사는 사람의 일만을 생각하게 그렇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사탄은 사람의 일만 생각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것이 사탄이 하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한 것은 하나님의 일을 방해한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 것은 구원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의 일만을 생각하고 그랬는데 십자가의 고난을 회피하고, 만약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셔서 십자가에 죽지 않으신다면 온 인류는 어떻게 됩니까? 구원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구원받을 수가 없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일은, 네가 하는 일은 사탄의 일이고, 네가 하는 일은 네가 생각하고 네가 말하는 그 말은 그건 사람의 일이다. 이렇게 지금 예수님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약속은 구원입니다. 이 구원은 어떤 구원일까요? 이 구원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한 것 플러스 온 인류의 구원이 하나님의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이스라엘 백성과 온 인류의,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는 것이고, 그리고 십자가의 그 고난을 받는 것이고, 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십자가에서 다시 살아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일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세상에 오신 목적은 뭐예요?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사람의 일은 육신을 위해서 먹고 살고 하는 그러한 일이지만 하나님의 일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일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의 일만 생각하고 고난 받지 않고 십자가에서 죽지 않으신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일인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온 인류가 다 구원받는 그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사람의 일을 생각하기보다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셨기 때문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신 우리의 주님이 되시는 분이시죠. 십자가에 죽지 않고는 인간의 죄 문제를 사할 수가 없어요. 십자가가 예수님께 돌아가시지 않고서는, 거기에서 피를 흘리지 않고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구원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사람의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여 영생을 얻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일을 버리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죄인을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그리고 그리스도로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많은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까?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이 여러분 그 예수님 죄가 있어서 죽으신 것이 아니고 죄를 져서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죄를 구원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러분 만들어 주기 위함인 것을 믿으십니까? 믿는다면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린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고백한 성도들에게 삼십사 절에 여러분 말씀해 주셨어요. 어떻게 말씀해 주시냐면 누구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뭐라고 그랬어요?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고 뭐를 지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누구를 따를 것이니라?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들이 진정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고백한 성도요 구원받은 성도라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이 있어요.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을 버려야 우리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온전히 따라갈 수가 있는 것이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기에 보면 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했어요. 고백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분명하게 여러분 고백을 했습니다. 고백을 했지만 그러나 그는 사람의 일을 생각했어요. 사람의 일. 여러분, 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고도 사람의 일을 베드로가 생각했을까요? 여러분, 세상적인 메시아, 이, 이 예수님이 베드로가 생각할 때는 세상의 왕으로, 그러니까 메시아 관, 관점을 그렇게 본 거죠. 아, 우리 예수님은 세상의 왕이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로마의 압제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주님이시고 왕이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굶주린 사람들 다 먹여줄 수 있는 능력 있는 왕이 될 것이고, 병든 자들 다 고치는 능력 있는 왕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 세상의 관점으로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예요? 여러분, 사람의 일을 생각했다는 것이죠. 제자들과 무리들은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정치적인 메시아를 생각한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이 왕이 되어서 유대 민족을 로마의 압제에서 완전히 해방시켜 줄 것을 기대하고 있었던 것. 이것이 굉장히 그들의 마음이 컸던 것입니다.
로마 군인들에게 인권이 막 유린당하고 짓밟혔잖아요. 그리고 무거운 세금으로 여러분 얼마나 그들이 힘들게 살았습니까? 이 눈에 보이는 것이고 피부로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 왕이 되신 예수님 능력이 있으니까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세상적인 관점에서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을 세상의 왕으로 그렇게 기대하고 바랬던 것입니다. 또 여러분 전쟁의 비용과 그리고 경제 악화로 백성들을 먹고 사는 것 굉장히 힘들었어요. 아, 예수님이 왕이 된다면 이런 모든 것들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왕이 될 것이다. 이렇게 그들을 생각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모든 질병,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살면서 여러분 병원에 가면 병원이 막 차고 넘칩니다. 어? 어떤 병원에 가든 여러분 파리 날리는 병원은 없어요. 보면 거의 종합병원들 가보세요. 여러분 자리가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옛날에도 마찬가지로 모든 질병을 통해서 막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었는데 그런 모든 질병을 고쳐주심으로 건강하게 살기를 기대했던 것이죠. 수많은 병으로 고통을 당하고 불행을 겪고 또 사람다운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정말 참으로 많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일입니다. 그렇다고 세상에서 뭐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 악하고 나쁜 것이 아니에요. 문제는 사람의 일보다 더 중요하고 더 귀한 것이 목숨인 것이죠. 목숨. 목숨이라는 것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백성들이 원하는 모든 것이 다 해결되어서 자유를 얻고 해방이 되고 부를 누리고 번영을 누리고 건강을 찾고 뭐 평화를 누린다 할지라도 여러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습니까? 쓸데없는 것이죠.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삼십육 절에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온 천하는 사람이 땅에서 얻고자 하는 모든 뭐 소유물과 권리, 권력 등 여러분 그렇게 이해할 수 있죠. 사람이 어, 자기가 살면서 얻는 많은 재물들, 뭐 그래서 거부가 되고 그리고 권리를 얻어서 자유를 누리고 평화롭게 살고 권력을 얻어서 막강한 높은 지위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여러분 자기 목숨을 잃으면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죽으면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이 소용이 없는 것이죠. 소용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집이 열 채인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내가 죽으면 소용없는 거예요. 자동차가 다섯 대인들 여러분 내가 죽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이죠. 온 천하보다 귀한 것이 목숨인데 이 목숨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목숨이 영생, 목숨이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한다면 온 천하를 소유해도 결국 소용이 없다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다. 그 말에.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을 믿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십니까? 영생을 얻는 것은 온천하를 얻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귀한 일인 것입니다. 영생을 얻지 못하는 사람은 온천하를 소유했어도 목숨이 멸망당하는 가장 불쌍한 그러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아무리 잘 먹고 잘 뭐 많은 것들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이 땅에 사는 삶은 유한한 삶이에요. 한계가 있어요. 딱. 많이 해야 요새는 한 구십, 백 정도 살아요. 그것도 많이 사는 거죠. 어. 그리고 건강하게 사는 것도 복이에요. 아, 저는 우리 지금도 생각하면 저도 이렇게 보면 우리 할머니가 생각이 나는데 이분 정말 복된 죽음을 맞이했던 할머니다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도. 근데 그분은 그런 고백을 하고 기도를 했어요. 날마다 이런 기도예요. 하나님, 내가 하늘나라 갈 때는 잠자는 것처럼 가게 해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했어요. 그분이 늘 그래요. 저보고. 그, 그런데 정말 그분이 아침 식사를 하고 나서 어 어지럽다고 딱 이렇게 여러분 쓰러지셔서 이렇게 한 삼 일 정도 잠을 주무시다가 가셨어요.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한 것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우리 모두 노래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래 사시고 강건하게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아무리 오래 살고 강건하게 살더라도 이 세상의 삶은 유한하다 그 말이에요. 짧. 한계가 있고 짧, 그게 짧아요. 이 여러분 뭐 몇천 년 말년을 생각하고 영원을 생각하면 우리의 삶 자체 여기 와서 여러분 시편 구십 편 십 절에도 고백하잖아요. 인생 우리의 연수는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일지라도 그 연수는 마치 날아가는 화살처럼 퓨 날아가요. 그리고 수고와 여러분 정말 슬픔뿐인 것이 우리 인생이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진짜 따져보면 팔십을 살고 구십을 살아도 야 내가 기뻐하는 일이 몇 개인가 이렇게 추려보면 몇 개 되지 않아. 근데 몇 개 되지 않고 슬픈 일을 보면 아마 기쁜 일보다 슬픈 일이 더 많을 거예요. 슬프와 슬픔, 그죠? 고통과 고난 이런 것들이 더 많아. 막 마음이 상했던 이런 것들이 더 많지 기쁜 거 몇 개 추리면 인생 다 간 거야. 짧아요. 우리는 분명한 것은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이 세상이 단 줄만 그렇게 착각하고 살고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영원한 하나님 예비하신 천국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지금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온 천하에 살면서 여러분 천하에 살면서 뭐 많은 것들 다 누리고 갖고 이랬다 할지라도 만약에 여러분의 생명이 여러분의 어, 영원한 생명을 여러분 만약에 갖지 않는다면 얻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냐 그 얘기입니다.
이 땅에서의 사람의 일 악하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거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영적인 삶을 위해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죠? 네. 여러분, 천하보다 귀한 목숨이 영생을 얻었다면 이것보다 더 복된 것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천하보다 귀한 내 목숨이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에 감사하는 성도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어떻게 보면요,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나에게 영원한 생명 주신 그 한 가지만으로도 평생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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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평생 감사해도 못다할 감사가 저와 여러분의 감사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않기 위해서는 날마다 뭘 해야 됩니까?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사순절을 맞고 있습니다. 사순절을 맞아서 사람의 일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기를 부인하며 또 저도 있고 여러분도 갖고 있는 십자가가 있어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성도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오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과 복음입니다. 오늘 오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누구든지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예수님은 그 당시의 시대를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음란과 이 죄는 예수님과 복음을 부인하고 부끄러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하늘나라 시민이 되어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이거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무조건 감사해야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예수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 인생이 바뀌었잖아요. 나는 하나님의 자, 우리 한번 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예수님 나의 구주가 되십니다. 아멘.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은 여러분 어떻게 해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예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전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예수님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음란과 죄는 예수님과 복음을 부인하고 부끄러워하는 것입니다. 다시, 다시 말씀드린다면 예수님을 부정하고 예수님을 모르는 척하고 그리고 배척하는 세대를 말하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음란이죠. 예수님을 믿어 믿음으로 믿, 믿는데도 불구하고 그럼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데 다른 것을 사랑해. 돈을 사랑하고 명예를 사랑하고.
무슨 뭐 낚시를 더 사랑하고, 주일날 낚시하러 다니는 사람 많잖아. 도박을 사랑하고 오락을 더 사랑하고, 이건 영적인 간음이다 그 얘기예요. 예수님을 부정하고 모독하며 배척하는 이 세대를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때 당시에 예수님을 부정하고 모독하며 배척했던 세대는 대제사장들, 뭐 바리새인들, 무리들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는 예수님의 말씀을 부정하고 배척하고 모독하였고 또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은 진리요 생명입니다. 또한 세상의 어둠을 몰아내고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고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러한 놀라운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으로 죄에서 자유를 주고 사죄의 기쁨을 주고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문제는 가장 흉악한 죄수를 사형시키는 저주의 상징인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부끄러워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부끄러워하면 예수님께서 장차 아버지의 영광으로 다시 재림하신다고 하시잖아요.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 재림하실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고 경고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열심히 전도를 합니다. 전도를 해요. 어떤 사람은 전도하는 게 부끄러워. 전도하는 게 창피해. 얼굴이 막 새빨개져. 안 하려고 그래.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나를 부끄러워하면, 나를 부끄러워하면 예수님께 다시 오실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우리는 예수님을 자랑해야 돼. 그래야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를 자랑하는 거야. 아이고 우리 하람이, 하람이 우리 형제, 네가 나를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전도를 해서 내가 다 보았다. 내가 다 안다. 추운 날도 목사님과 함께 열심히 전도했지. 이렇게 예수님께서 여러분 어, 칭찬해 주시는 거예요. 전도 안 하고 뺀질뺀질거리고 막 그렇게 한 사람은 아유 저 참기름 많네 이렇게 <laughs> 예수님께서 할 수도 있어요.
제자들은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결국 그들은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오히려 세상에 귀하다고 여겼던 모든 것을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배설물로 여겼다. 이렇게 여기면서 예수님을 자랑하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 다시 사심 부활에 대하여 전했던 것입니다. 어떤 수치와 모욕을 당한다 할지라도 십자가의 예수, 십자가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우린 담대하게 여러분 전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한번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나는 어떤 성도인가? 나는 과연 어떤 성도인가? 십자가를 지고 정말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인가? 복음을 기쁨으로 여기고 복음을 자랑하는 성도인가? 나는 어떤 성도인가? 십자가를 지고 진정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인가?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 예수님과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기쁨으로 전하는 성도인가? 오늘 우리 사순절을 맞이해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고 그리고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다시 우리 마음을 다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